예비군 훈련수당이 턱없이 낮아 예비역들의 불만과 인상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정부가 동원훈련 보상비와 일반 훈련 실비 인상안 등을 발표했지만 인상 수준이 미미해 지급액 현실화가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팔 일 예비군 교육훈련 훈령에 따르면 군복무를 마친 남성들은 병장 만기 전역 후 연차에 따라 백이십팔에서 백육십 시간의 동원 또는 지역 예비군 훈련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동원 예비군 훈련은 이박 삼 일간 진행하는데 이들에게 지급되는 훈련 보상금은 교통비 중식비를 포함해 팔만 이천 원입니다. 지역 예비군 훈련의 경우 점심시간 한 시간을 제외하고 통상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진행하는데 일반 훈련 실비로 중식비 팔천 원, 교통비 팔천 원을 예비군에게 지급합니다. 다른 나라의 사례는 어떨까요? 한 매체의 이천십팔 년 보도에 따르면 미국 예비군 훈련수당은 현역에 준하는 수준으로 병사 기준 하루 십육만 원을 지급합니다. 성별 구분 없이 의무 복무제를 채택하고 있는 이스라엘은 삼십팔에서 사십사 세까지 예비군으로 편성되는데 하루 팔에서 십사만 원의 훈련비를 받습니다. 독일의 경우는 어떨까요? 일 년에 삼십 일을 훈련하고 현역에 준하는 봉급을 비롯해 동원기간 생업을 못해 수입이 줄면 백 퍼센트를 보상해주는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우리나라 예비군의 시급을 비교해보겠습니다. 누리꾼 시모씨가 국민신문고에 예비군 훈련비에 대해서 물어봤더니 해당 대답이 나왔다고 합니다. 윤주원 기자였습니다.